자, 이제 우리는 숫자가 아니고 이제 문자와 식을 어떻게 컨트롤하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 이제 약속이라고 했던 부분이 뭐냐면 이제 곱셈 기호를 좀 이제 생략해가지고 나타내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이게 귀찮게 2 곱하기 x로 쓰는 게 아니고 그냥 2x 이렇게 쓰는 거. 근데 이제 x하고 2라고 쓰려면은 이게 좀 읽기가 불편해서 항상 수를 문자 앞에 먼저 쓰는 게 알아보기가 좋으니까 그렇게 약속을 했고, 그 다음에 문자 같은 경우에도 알파벳 순서로 그냥 쓰면 되는 게 x, y. 그러니까 y, x로는 써도 되긴 하는데 잘 쓰지 않지. 눈에 들어오는 게 x, y 순서대로 써야 하고, 그리고 이제 거듭 제곱은 배웠듯이 여러 번 쓰면 너무 귀찮으니까 예를 들어서 x 곱하기 x, 이거 좀 이상하다. X 곱하기 x 곱하기 x 이렇게 하면은 x가 3개 있다, 세제곱이라고 쓰는 게 낫지. 그 다음에 0.1x는 이렇게 0.1x로 쓰는 거는 좀 이제 주의해 줘야 되는 거고, 그리고 나눗셈 기호 같은 경우에도 그냥 분수의 형태로 이거는 계속 숫자 계산할 때도 말했었지, 그치? A 곱하기 b분의 1이어서 b분의 a 이렇게 쓰기로 하고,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다 보면 익숙해지는데 비율은 퍼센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얘가 100분의 a이기 때문에 100분의 a, x 곱하기 100분의 a고, 만약에 그 할인을 해서 판다고 하면 10% 할인이라고 하면은 몇을 곱해야 되는 거냐면 원가에다가 90%를 곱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x 곱하기 0.9 뭐 이런 식으로 곱하게 되는데 그 뜻이 되는 거지. 왜 1이에요 라고 하면 전체 100% 중에서 몇 퍼센트를 할인했는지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속력 같은 경우에는 얘기했듯이 이거 이제 문제 풀면서 좀 접근을 하긴 해야 돼, 그치? 제일 중요한 게 누구라 그랬어? 시간. 누구에게나 동일. 누구에게나 동일하기 때문에. 그래서 속력분의 거리가 되는 거고, 이 농도 같은 경우에는 학교 선생님이 안 풀어줄 가능성이 큰데 이게 지금 교육과정에서 빠졌어, 그치? 교육과정에서 빠지긴 했는데 이거 문제 풀면서 한번 얘기를 해주긴 할게. 근데 포인트는 뭐냐면 그 소금물 분의 소금 플러스 물 분의 소금 곱하기 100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 누구를 건들지를 생각해서 이제 문제를 풀면 되는데 요거는 다음번에 한번 프린트로 같이 해볼게. 자, 그 다음에 대입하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문자에다가 식을 대입하는 건데 문자에다가 수를 대입하는 건데 뭐 이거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게 되면은 2하고 1을 a에다가 2 대입하고 b에다 1 대입하는 거지. 그럼 2분의 2 곱하기 1이니까 c는 마이너스 3 더하기 a가 2고 b가 1이고 마이너스 3의 제곱. 이게 마이너스 3이 두 개 있으니까 당연히 플러스로 바뀌겠지, 그치? 그리고 1이니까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2분의 9 플러스 1. 그래서 2분의 6 2분의 8 해서 답은 4 이렇게 되는 거지. 대입만 잘하면 되는 거고, 그 용어에 대해서 한번 다시 얘기하면 항은 더하기 빼기로 연결된 거니까 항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거고, 그 상수항은 영어로 저번 시간에 복습해 줬듯이 constant, 즉 일정한, 이 상이 항상 상자야. 항상상이 되는 거고, 이 계수 같은 경우에는 문자 앞에 있는 숫자, 그러니까 x의 여기서 지금 이걸로 얘기하면 얘는 x의 계수가 되는 거고, 얘는 y 마이너스 4가 y의 계수가 되는 거고, 다항식은 여러 개의 항으로 이루어진 거야. 그리고 차수 같은 경우에는 단항식은 한 개 항으로 이루어진 거야. 예를 들어 2x 더하기가 더 연결이 안 되잖아, 빼기로. 그치? 차수 같은 경우에는 얘는 2차식, 얘는 3차식, y에 관한 3차식. 그치? 자, 그래서 뭐 이 문제도 한번 같이 풀어보면은 항의 개수는 더하기 빼기 빼기 더하기니까 3개가 맞고, 그 다음에 상수항은 10, 일정한 거, 문자가 없는 거 10이고, 다항식의 차수는 3이 아니고 2차가 되는 거고, x의 계수는 지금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1번. 그래서 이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이제 연산을 해보는 건데, 그냥 밑에 걸로 바로 한번 뭐 예시를 들어볼게. 예시를 들어보면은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하는 거지. 그 동류항이라는 게 동이 뭐였어? 같을 동자에다가 류가 종류자지, 그치? 그러니까 같은 종류끼리가 되는 건데, 이 문제 13번 풀고 이 문제 한번 풀어보는 게 낫겠다, 그치? 자, 그래서 해보면 동류항인 걸 고르는 건데 x가 하나 y가 두 개가 있는 거지. 얘는 x가 두 개, y가 하나니까 틀렸고, xy 하나씩 틀렸고, x하고 y 제곱이니까 얘는 같은 종류가 맞네. 같은 종류가 맞고 얘는 아니고, x하고 y 두 개니까 아, 얘가 맞지. 자, 얘를 한번 연산을 해보면 같은 종류끼리 연산을 하는 건데, 그 얘를 분배 법칙으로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한번 해야 되니까 3하고 마이너스 12 곱해서 마이너스 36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9하고 곱하기 마이너스 10이니까 3에서 27이네. 그래서 27y 마이너스 36하고 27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9가 되는 거지. 자, 이걸 이용해서 채연이 질문을 해결을 해보러 가자. 그래서 자, 1차식인 것을 고르면 뭐 얘는 상수항이지 지금. 그치? 그리고 이거 분수에 있으면은 안 된다 그랬어. 이건 유리식이라 그래서 분수식. 분수식이어서 안 되고, 아, 얘는 2차가 사라지니까 1차가 되는 거 맞다. 그리고 얘는 분수가 아니고 마이너스 5분의 1 곱하기 x여서 1차가 맞지. 여기 1차 맞고, 3차니까 당연히 틀렸고, 얘도 1차가 맞다. 그래서 나다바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1차식이 되도록 하는 거지, 그치? 그러면 2차식이 없어져야겠네. 그래서 6은 a가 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b는 1차식이 사라지면 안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면 안 되는 거네. 자, 그 다음에 상수항이 2네, 그치? 상수항이 2니까 얘가 b가 5가 되어야지 2가 되겠고, 1차식이 되려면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생기겠다. 자, 이거 안쪽에서부터 동류항으로 천천히 계산을 해야 되는데 여기가 1번이겠지, 그치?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x, 3x, 마이너스 6. 그러면 계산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0인데 여기 바깥에 마이너스가 기다리니까 다시 마이너스를 분배해주면 2x 플러스 10, 그게 여기까지야. 근데 얘를 더해줘야 되니까 2x 플러스 1을 더해줘서 4x 플러스 11 이렇게 생기겠고, 자, 그 다음에 1km 높아질 때마다 1km 6도씩 낮아지는 거니까, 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6x 플러스 19 h라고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h에다가 1을 넣으면 6이 감소하는 거니까 2를 넣으면 마이너스 12가 감소하네. 그치? 그래서 식을 쓰면 마이너스 6h 플러스 19는 y가 되는데, 근데 이거를 좀 이해할 때 마다니까 이게 1도 높아질 때마다 마이너스 6씩 감소한다 라는 이게 이제 구배, 영어로는 그라디언트, 수학으로는 이제 뭐 수학, 한국 수학책에는 이제 기울기라고 돼 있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돼. 마다니까 플러스 1이고 6씩 낮아진다. 그래서 높이가 2.5인 곳을 기원을 구하면 여기다 2.5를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5 플러스 19라서 정답은 4도 이렇게 되겠네. 자, 겉넓이를 이용한 거니까 이게 되게 쉬운 게, 근데 이제 순차적으로 쓰는 게 아까 포인트라 그랬지, 그치? 그래서 숫자 먼저 쓰고, 아, 그래서 일단 여기 밑에가 몇 개 있냐면 4x가 두 개 있지, 그치? 2 곱하기 4x 더하기 여기 4 곱하기 y가 또 두 개 있지? 4 곱하기 y 그리고 더하기 여기 xy가 또 두 개 있네. 그래서 2xy. 좀 정리를 해보면 8x 더하기 8y 더하기 2xy인데 x에다 3 넣으면 24고 5 넣으면 y에다가 40, 15 곱하기 2니까 30, 70, 94가 넓이가 되겠다.